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제이 최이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The Man Man 이라는 이제 해외 인디 병맛 공포 게임이고요. 자, 게임의 스토리는 이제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플레이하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오십오 건의 감염사고에 대한 보도 내용이었습니다. 음, 아, 모처럼의 무도회가 안 좋은 기억으로 남게 되었네요. 자, 마지막 소식으로 여전히 체포되지 않은 연쇄살인범 맨맨에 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골격을 가지지 않음에도 매우 위험한 인물이라고 경고합니다. 어, 뼈가 없나봐요. 자, 해당 지역 주민분들께서는 언제나 문과 창문을 잠근 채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긴급 뉴스를 마치고 본 편성을 보내드릴게요. 자, 들어주세요. 잠잘 때 듣기 좋은 요상한 음악. 요상한 음악이래. <laughs> 근데 지금 어, 맨맨이라는 살인마가 있다고 하는데 보면 지금 창문이랑 창문이 열려져 있잖아요. 그죠? 내가 볼 때 이제 이 창문을 통해서 살인마가 들어온 것 같아. 그죠? 창문을 통해서 이제 들어온 것 같고, 보니까 지금 이제 여기 오른쪽 상단에 이런, 오! 오! 내가 <laughs> 야, 이게 나네. 이거 나예요. <laughs> 이게 맨맨인가봐. 이게 맨맨인가봐. 어, 에휴. 이게 나네요. 이게 맨맨 살인마네요. 이게 나야. 이게 나, 이게 나고, 아, 이게 나네. 오. <laughs> 등짝을 보니 딱 이 번님이라고? 자, 지금 다리도 움직일 수가 있고, 자, 이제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동할 수 있나 본데요? 좀 뒤집고 싶은데? 얼굴을 보고 싶어!
지금 얘 자고 있나봐. 이 자고 있는 애를 내가 죽여야 되는 그런 느낌인가? 일단은 거실로 나가봅시다. 오! 오! <laughs> 오, 화로, 화로, 화로. 어, get the knife. 아, 나이프를 얻으세요. 좋았어, 가자. 다 죽여버리겠어. 아직 난 체포되지 않았어. 나의 시대는 열린다. 빌어먹을 책상. 아, 뭐야, 책상 꺼져. <laughs> 아, 책상 꺼져요. 아, 뭐야, 비켜. 아, 아, 나 손 아파. 아, 아 돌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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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렸어, 엎드렸어. 주인. 어, 칼 드디어 얻었어요. 어! 자, 스페이스바가 이제 칼로 이렇게 찌르는 모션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살인을 저지르면 되나봐요. 그죠? 음, 그렇구만. 가자. 어, 나 이제 조금 약간 익숙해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비켜, 비켜, 비켜. 다 죽여버릴 거야. 비켜. 내가 누군지 알아? 어, 극혐이야. 개극혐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뼈가 없대. 골격이 없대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너무 힘든데요, 솔직히? 너무 힘든... 됐다. 아니, 근데 왜 옷을 안 입고 다니... 좀만 기다려. 어? 내가 요리해줄 테니까. 아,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어, 어, <laughs> 됐다. 죽여버리겠어. 감히 나를 두고 자? 어? 어, 뭐야? 어? 저 친구를 죽이라는데? 저 친구가 칼인가요? 어, 잠깐만. 쟤는 뭐야? 쟤는 또. 쟤는 무슨 살인마인데? 아, 잠깐만. 아니, 감히 내 사냥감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거기 멈춰. 친구, 멈춰, 멈춰. 어, 잠깐만, 나 꼈어. 아, 어떡해. 잠깐만. 아, 거기 왜 들어가? 얼른 나와. 아, 나와, 멍청아. 어, 미치. 아, 거기 왜 들어? 아, 쟤 나가, 쟤 가잖아, 집으로. 얼른 나와. 아, 제발 나와, 빨리.
아니, 발을 어떻게 움직여? 아, 이렇게? 아니, 근데 지금 엎드려 있어서 더 힘든 것 같아. 아, 됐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뒤졌다, 뒤졌다. 뒤졌어. 뒤졌. 야! 제발! 아, 다시 할게요. 뒤졌어, 이씨. 감히 내 사냥터에서, 어? 살인을 저질러? 넌 뒤졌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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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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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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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 야! 어, 어디 가요? <laughs> 기다려, 기다려. 야! 아, 기다려! 어, 노력파, 씨! 비켜, 비켜, 비켜. <laughs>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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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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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너무 흥분했어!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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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니, 근데 이렇게 아까 흥분해가지고 칼질하면은 뒤집어, 몸 뒤집으면 답이 없어. 그리고 아까 충분히 칼이 갔던 거리 같은데 이거 일단 치워봐봐. 얘를 일단 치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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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니, 얘 어떻게 치우냐? 야, 치워. 야, 비켜와봐. 야, 야, 책상 비켜. 어, 여, 으, 야. 어떠냐? 치웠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됐지. 됐다. 아닌가? 이 정도, 이거 너무 방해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그지? 확실히 좀 치워야 돼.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비켜, 비켜, 비켜. 어? 뒤지고 싶어? 내가 누군지 몰라? 됐다. 뒤집었다. 간다.
<laughs> 아, 지금 이짓 하다가 현타 왔어. 야, 야, 지금 이짓 하다가 살인마 현타 왔어. 에휴, 에휴, 젠장. 어, 살인마 하기 힘드네. 에휴, 발 떨고 있어. 발 떨고 있어. 막 발 떨면서. 에휴, 이짓 하기 힘들다. 응? 아, 힘들어. 씨. 취업이나 할까? 응? 이 짓도 오래 못하겠네. 아, 그래도 했던 일은 끝 맞춰야지. 그지? 고 이렇게 넘어가서 저 후방주차, 후방주차 노리고 있어요. 후방주차. 아, 도와주고 싶다 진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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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느낌 왔다. 자, 이제 우리 용 됐다. 뒤졌다. <laughs> 칼, 칼, 너만을 기다려왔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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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칼, 어, 불쌍한 우리 칼. 숙청의 시간이네 우리 칼. 뒤져. 어. 뒤져. 뒤져. <laughs> 자, 이렇게 끝납니다. 감히 내 사냥감을, 아, 멋대로, 아, 죽이다니, 어, 죽어 마땅하다. 이렇게 끝났군요. 네, 지금까지 더 맨맨이라는 병맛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아, 재밌었네요.